계속해서 어떤 자극을 받는 것 같아요. 진동 소리도 그렇고 플랫폼의 방송 소리도 그렇고 사람들의 움직임도 느끼게 되고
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
지금까지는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던 자극들이 굉장히 일상적으로 다가오면서 사실 쉽게 익숙해지지가 않았거든요. 그 익숙해지지 않는 자극으로 저는 좀 새롭게 세상을 인식하게 되었던 것 같고 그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해보고 싶었습니다. 기차 위에 작업실이 있는 기분이 참 새로웠습니다. 그래서 기차가 지나가는 모습을 그리고
풀, 다람쥐, 애벌레, 사슴과 고양이 풀, 다람쥐, 애벌레, 사슴과 고양이 곰,
신도림역 주변의 풍경들을 그리고
지렁이, 고래와 코끼리 곰, 비둘기, 지렁이, 고래와 코끼리 우, 우, 우
지나가는 사람들을 그렸습니다.
있네. 숨 쉬고 있네.
작년 1월에 신도림 프로타주라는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창 밖의 풍경을 바라보면서 이 창이 저와 풍경 사이를 가로막는 하나의 막이자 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창에 필름을 붙여서 마치 풍경을 프로타주 하듯이 작업을 해보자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되었고요.
끈질기게
여러 장 겹쳐서 그리다 보니 창밖의 풍경이 새롭게 다가왔습니다.
하게 풀
그러다 보니 어느새 창 밖으로 옮겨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하철 플랫폼에 직접 내려가서 지나가는 기차를 찍게 되었고요.
고래와 코끼리 숨 쉬고 있네. 숨 쉬고 있네. 숨 쉬고
모두는 어떤 공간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지하철을 타는데 저만 그 공간에 머물면서 그것들을 기록하고 바라본다는 점이 저에게 주는 어떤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. 그 감각적으로 정체되어 있다는 느낌이었는데 이런 소리 때문에 저의 감각이 깨어나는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 공간에 앉아 있으면 계속 저를 깨우는 거예요. 저는 멈춰 있고 사람들은 움직이고 기차는 움직이지만 그래도 그 물리적인 차이 너머에 어떤 속성, 뭔가를 새로운 걸 찾으려는 속성, 움직이려는 속성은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것들이 좀 드러나는 작업을 하고 싶어요.
숨 쉬고 있네.